팔월 십오일 광복절 시위 당일 집회 후 집회 참가자들은 위치 추적 방지를 위해 반드시 출발 전 핸드폰 전원을 끄고 신용카드 사용은 절대 금지하고 가능한 현금을 사용해서 확진자 동선이 파악이 안 되도록 철저하게 긴장하고 움직여야 한다. 이런 내용들은 태극기 커뮤니티와 카톡에서 퍼졌던 내용인 것으로 확인되었는데요. 그런데 사랑제일교회 내부에서 이미 확진자가 집회 전 팔월 십이일부터 나오고 있었던 것으로 보여지며 주최 측에서 코로나 증상인 열이 동반함에도 불구하고 이 시위를 참가할 것을 독려한 것과 신용카드를 사용하지 말고 핸드폰을 끄라는 것은 이 사람들로 하여금 코로나 바이러스를 퍼뜨린 것과 다를 게 없는 것이었습니다. 일반인들이 생각하기에는 정말 어처구니 없는 사건들이었죠. 하지만 제일사랑교회에서 이러한 만행을 저지른 것은 이것뿐만이 아니었습니다. 십칠일 포천시 보건소에서 서울 성북구 사랑제일교회 관련 접촉자인 확진자 자택을 방문했을 당시 광화문 집회에 참석한 두 명이 나 혼자 확진되는 게 억울하다며 보건소 직원을 끼어안고 침을 뱉어 이들 또한 자가격리에 들어가면서 방역을 방해하는 사건이 있었으며 십팔 일에는 경기도 파주병원에서 확진 판정을 받은 사랑제일교회 교인이 도주했다가 붙잡히며 경기도 남양주의 한 병원에서도 또 다른 사랑제일교회 관련 확진자가 방역당국의 눈을 피해 사라졌다가 이십 일이 돼서야 서울 강남 세브란스 병원에서 발견되기도 했죠. 또 광주에서는 육십 대 여성이 서울 광화문 집회와 최근 확진자 서른 명을 쏟아낸 광주 성림침례교회 예배에 참석했던 사실이 뒤늦게 확인되었고 집회에 참석한 오십 대 남성인 확진자 A씨가 사흘 연속 동네 사우나를 이용한 것으로 드러나 같은 기간 해당 사우나를 이용한 사람은 총 사백칠십사 명이 될 정도로 하남시에서는 비상이 걸렸었습니다. 그리고 이번 팔 일오 서울 도심 집회에 참석했던 명단을 숨기는 일도 발생해 각 시도에서는 명단을 가지고 있음에도 이를 제출하지 않은 것이 밝혀질 경우 감염병 예방법에 따라 강력한 처벌을 할 것이라며 경고를 하기도 했습니다. 이뿐만이 아니라 사랑제일교회 측은 보건소가 의도적으로 양성 판정을 했다는 허위 사실도 조직적으로 퍼뜨리고 있습니다. 교회 쪽은 정부는 사랑제일교회 확진자 한 명이 나오자 접촉자로 확인된 바 없고 심지어 수년간 나간 적이 없다는 교인들에게도 강제검사, 강제 자가격리 대상자인 것처럼 무차별적으로 문자를 보내고 있다며 그들 중 확진자가 나오면 모두 사랑제일교회 확진자라고 발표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.
바-, 방역당국은 이런 가짜뉴스가 코로나 십구의 효과적인 전파 차단을 어렵게 한다고 우려하며 이날 김강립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는 이런 가짜뉴스에 대해서 정부가 특정한 의도를 가지고 지침에서 벗어난 범위의 대상자를 상대로 검사를 한 바 없다. 진단검사는 대부분 민간 의료기관의 선별진료소를 통해 이루어지므로 방역당국이 인위적으로 개입할 수도 없으며 그 결과를 조작할 어떠한 이유도 없다며 말했습니다. 이로써 사랑교회의 이러한 만행들로 현재 방역당국은 확진지 동선을 추적하는 데 어려움을 느끼고 있고 현재 하루 확진자가 발생하는 총 인원 중 이십 퍼센트가 깜깜이 확진자로 차지할 정도로 코로나 바이러스 추적이 어려워지고 있는 실정입니다. 이상 사건 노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